빵 드실 때 빵.
부끄러워가지고. 벚꽃, 벚꽃.
네.
언니 저희 죄송한데 양배추 좀.
나는 솔로 아직 있나?
어우, 어우,
맛있나? 다르지? 집에서 먹는 거랑.
어우, 아.
브리스킷이랑 치킨 롤리팝 준비해드렸는데 빵 드실 때 빵 반으로 가르시고 찹 brisket이랑 야채.
그치? 어이구, 어머.
맛있다.
와, 맥주랑 먹어 죽인다. 이게 근데 특성상 양이 많다고 해서 엄청 많이 먹을 수 있는 그런 그게 아닌 것 같다, 내 생각에.
여러분, 저 오늘 아침에 조금 당황했어요. <laughs> 아니, 제가 아침에 버스 타고 왔는데 이거를 들고 탔단 말이죠. 이거 텀블러? 근데 이게 안에 아무것도 없거든요. 그리고 뚜껑도 있어요. 근데 타는데 기사님이 텀블러 들고 타시면 안 됩니다 이러면서 가방에 넣으라는 거예요, 빨리. 근데 가방이 조그만해서 들어갈 수가 없었거든요. 그래갖고 제가 이거 안에 아무것도 안 들었어요 하고 들어가서 탔어요. 좀 있다가 이 빨간불이라서 신호 대기 중이었는데 제가 텀블러 들고 있는 걸 또 보셨나 봐요. 엄청 큰 소리로 그 가방에 넣으시라고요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넣을 데가 없는데 이래가지고 막 노트북 파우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숨기고 있었어요. <laughs> 근데 얼마나 약간 부끄럽던지 사람들 다 쳐다보고 누구야 누구야 이러면서 다 보고 부끄러웠어요. 이 원래 이 텀블러를 들고 타면 안 되나 봐요. 나는 그 테이크아웃 잔 그거는 빨대도 꽂혀 있고 하니까 마실까 봐 그렇다고 생각했는데 텀블러도 안 되나 봐요. 뚜껑도 있는데 왜 그러지? 안에 아무것도 없다고 말씀드렸는데.
어서오세요. 뭐 도와드릴까요? 네, 사장님, 여기 에이스인데요. 네, 그거 미즈노 2237번이요. 보라색 그거 왼쪽 다리만 좀 주문하려고요. 뭐 도와드릴까요? 어머님 안경 원래 쓰셨어요, 아버님? 네, 안경환입니다.
떡볶이 저것도 떡볶이. 그 6.25 전통 떡볶이.
아이고, 눈이나 비가 올
반대 손으로 위에 손 올려주시고 밑에 손으로 밑에도 벌려주시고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.
아, 딱 보조를 땡땡.
응. 그냥 가까이. 근데 저는 좀 많이 해봤으니까 바로 탁 넣어지는데 넣으셨다가 바로 감아버리면 렌즈가 밀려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렌즈를 조금 잡고 이렇게 흔들어 주셔야 돼요. 딱 스며들게끔. 착용하고 가시겠어요?
아, 괜찮아.
어서 오세요. 어서오세요. 수고하세요. 오! 풀었어. <laughs> 이게 최장 기간은 6개월용으로 나왔거든요. 지금 쓰신 것도. 네. 진짜 눈이 건강하신 분들은 6개월까지 쓰시긴 하는데 보통 한 3개월 주기로 많이 사용하세요. 이거는 한 달 착용용이거든요. 한 달 쓰시고 또 새 거 뜯어서 쓰시면 돼요. 오른쪽 왼쪽 구분 두 개 들어가 있어요.
그 몇 개가 들어있는 거예요? 두 쌍인 거예요?
그리고 오른쪽이요. 알로아 블룸 브라운이랑 그레이요.
저 그 렌즈 하나 끼고 가도 돼요?
네, 무슨 색으로 낄까요?
그레이.
그레이로 앉으세요. 감사합니다. 잘 마시겠습니다.
예. 렌즈 좀 주십시오. 제 와이프 제. 예.
근데 좀 오래 전이긴 한데 도수 그대로 해도 될까요? 2년 전인데.
아니요, 좀 많이 나빠졌는데.
그러면 빼고 재볼까요?
어, 렌즈 빼고 재야 돼요?
네.
아, 그럼 빼고 재야지.
빼고 재볼게요. 그럼 결제 먼저 도와드릴게요. 15,000원이요. 어서 오세요. 찾으시는 거 있으세요? 골드세븐 네, 있어요. 도수는 혹시 알고 계세요? 없는 걸로요? 잠시만 기다리세요, 고객님.